대리님, 어제 팀장님이랑 상무님이랑 같이 회식했잖아요. 근데 팀장님이 취하셔서 상무님한테 자꾸 형이라 그러는 거예요.
어? 진짜?
네! 막, 아, 형, 왜 이래? 이러면서 어깨에 손 올리고. 그래서 상무님이, 아, 아, 이러면서 자꾸 피하시고 그랬어요.
아, 분위기 진짜 망했겠는데? 아니, 상무님 그러는 거 진짜 싫어하시잖아. 그래서 어떻게 됐어?
그래서 제가, 아, 고생하셨습니다. 짠하시죠? 이러고 넘어가려고 그랬거든요. 근데 상무님이 빗잔에 가셨네?
아,
근데 뭐 그냥 넘어갈 수 있잖아요. 저희 막 강요하는 분위기도 아니고. 근데 팀장님이 형, 서운하게 밑잔을.
진짜? 아, 우리 팀장이 진짜 감이 왜 이렇게 없을까? 아니, 그 눈치를 어떻게 팀장을 했지? 하긴, 그 눈치니까 팀장밖에 못하겠지. 상무님은 뭐래?
상무님 표정 개썩었죠. 그때부터 표정 관리 안 되셔가지고 그냥 분위기 장례식장이었어요.
아, 내가 그날 핑계대고 회식 안 간 게 다행이지. 나 같으면 아, 그런 분위기 진짜 싫어. 근데 그래서 어떻게 했어? 그냥 헤어졌어?
아니죠. 제가 회식 자리에서 성대모사 시키는 거 진짜 싫어하는 거 아시죠? 근데 또 분위기 그렇게 된 꼴은 못 봐. 그래서 했어요. 팀장님 성대모사.
아, 진짜 그 자리에서? 아니, 뭘 했는데?
야, 동훈아, 너 그걸 그렇게 하면 어떡하냐? 재밌는 얘기 좀 해봐.
동훈 씨 진짜 보통은 아니다, 어? 아니, 상무님 엄청 좋아했을 것 같은데?
상무님 뭐 그냥 아주 그냥 깔깔 하면서 막 뒤로 뒤집어 자빠지고 난리가 났죠.
아니, 팀장님은 뭐래? 표정 관리 안 됐을 것 같은데.
팀장님 뭐 한두 번 보시는 거 아니니까 그냥 아, 아 이러면서 넘어가시죠. 어쩌시겠어요. 상무님 그렇게 좋아하시는데.
그래도 너가 있었으니까 분위기 어, 그렇게 띄우고 하지. 다른 사람이었으면 못했어. 에휴, 이 분위기 어째?
그쵸? 근데 현타 오네요. 제가 이렇게 고생하는 거 저희 팀장이 아실까 몰라. 알면 평가 좀 잘 주시지.
그니까. 음.